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어있어 보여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최근 잇따라 문재인 정부의 비위행위로 인해서 충격을 받으신 분들이 매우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금 체제로 더 이상은 우리 사회를 끌어갈 수 없다고 판단한 분들이 매우 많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런 진단은 비단 보수 진영뿐만 아니라 진보 진영 내부에서도 제기되는 비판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심장합니다. 먼저 칼럼니스트이자 소설가인 고종석 씨는 조국 사태로 인해서 이른바 1997년 체제가 결단났다고 말했습니다. 고 씨가 정의하는 1997년 체제란 그해 대선에서 정권교체가 이루어지면서 정치판이 진보 대 보수의 구도로 재편된 것을 의미하는데, 고 씨가 이 체제가 끝났다고 주장하는 건 조국 사태로 진보 진영의 위선이 백일하에 드러났다고 여겨서입니다. 고 씨는 언론 인터뷰에서 진보는 약자와의 연대, 사회적 공정성 이런 것들을 중요한 가치로 채워가고 있는 사람들을 뜻한다. 그런데 그게 환상이었다는 게 이번 조국 사태에서 드러난 것이다. 조국 씨는 사회적 약자와 연대하려 하지 않았고 사회적 공정성을 이루려는 노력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정반대로 살아왔다는 게 드러났다. 남은 게 뭐겠나? 환멸이다. 조 씨가 무시무시한 짓을 한 것이다 라고 조 전 법무부 장관을 맹렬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고 씨는 한국의 정치 세력이 더 잘게 나뉠 계기가 왔다. 양당제의 시대에 작별을 고하고 다당제 시대가 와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고 씨는 그러면서 현재 대한민국은 사실상 더불어민주당과 그 아류정당, 자유한국당과 그 아류정당으로 나뉘어 있는 사실상 양당제다. 다당제로 나가야 하고 나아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그런 점에서 조국이 꼭 나쁜 일만 한 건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현재의 한국 정계는 결국 다당제로 나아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다당제로 나아가야 한다는 건 결국 내각제로 가야 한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한국 사회에서 내각제에 대한 시선은 매우 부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 씨의 이러한 주장에는 호불호가 갈릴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우선 이에 대한 저의 의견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우간 고 씨의 이 같은 주장은 최근 출간된 신간 잡담에 실려있는데요. 잡담은 전문 인터뷰어인 지승호 씨가 묻고 고 씨가 답한 인터뷰집입니다. 잡담 외에도 요즘 서점가엔 이번 조국 사태가 남긴 과제를 정리한 책이 속속 출간되고 있는데요. 이들 신간 중에는 가지런한 글과 통렬한 비판으로 대단한 필명을 날리는 1급 논객의 작품도 적지 않습니다. 여기서 잡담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씨는 지금 민주당이 과연 자한당과 큰 차이가 있느냐, 그 차이를 조국이라는 사람이 상징적으로 거의 지워버렸다고 지적하면서 문재인 정부에서 밀어붙이는 검찰개혁의 방식에도 반기를 들었는데요. 현재의 검찰개혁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이하 공수처 설치에 방점이 찍혀있는데 대통령이 공수처 수장을 임명한다면 대통령의 힘에 휘둘리는 유명무실한 개혁이 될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이 인터뷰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을 향한 강도 높은 비판 역시 수두룩하게 등장하는데요. 이 인터뷰에서 고 씨는 노무현의 피와 땀을 딛고 대통령이 되어서 한 세상 잘 살고 있는 양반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공과 사를 구별 못하고 그게 한 나라의 최고 공직자로서는 바람직한 일이 아니다. 후보 때부터 자기 말에 대한 책임이 없는 사람인데 대통령이 돼서도 자기 말에 대한 책임이 없다는 등 매우 강한 어조로 지금 문재인 정부를 비판했는데, 특히 이른바 조국 수호를 위해 성명까지 발표한 문인들, 특히 소설가 황석영 작가를 거론하면서 지식인의 종말이란 생각이 든다며 안타까워하게 됐습니다. 강준만 전북대 교수도 최근 강남좌파2라는 책을 폈는데 이 책을 통해서 최근 조국 사태에 대해서 가차없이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강 교수는 조국 사태는 문재인 사태였다고 주장했는데 지난 8월 여론조사들에선 조국 임명 반대 의견이 찬성보다 2배 이상 많았다. 반대에 문재인 지지자들의 상당수도 가담했다는 걸 의미한다고 지적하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또한 강 교수는 문 대통령이 생각을 바꾸지 않자 지지자들은 조국 사태를 문재인 사태로 인식하고 문재인을 지켜야 한다는 마음으로 이 희대의 국론 분열 전쟁에 참전한 것이다. 그 과정에서 전쟁의 명분으로 검찰개혁이 과도하게 부풀어진 상태로 등장한 것이다 라고 지적하면서 소위 문빠들이 이 일을 키운 것이라고 비판을 드러냈습니다. 참고로 강 교수는 한국사의 이른바 강남 좌파라는 용어를 퍼뜨린 주인공입니다.
다들 잘 아시는 대로 강남 좌파는 학력이나 소득 수준이 높지만 정치적으로는 좌파 성향을 띠는 사람들을 뜻하는 말인데요. 그런데 이 용어는 언젠가부터 한국 정치의 핵심을 이해하는 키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 교수는 조국 사태로 위선에 둔감한 강남 좌파, 나아가 진보진영의 문제가 드러난 만큼 진보의 의제 대전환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지는 강 교수의 주문은 올 여름 국내에도 출간된 미국 경제학자인 리처드 리브스의 20대 80의 사회에 담긴 내용과 비슷합니다. 불평등의 구도를 상위 1%인 슈퍼리치와 나머지 99%로 나누지 말자는 것. 지금처럼 상위 20%가 계속해서 기회를 독점한다면 한국 사회의 온갖 문제는 결코 해결될 수 없다는 지적이 실려 있습니다. 최근 정의당에서 탈당한 진중권 동양대 교수도 신작을 내놓았는데요. 3년 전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조영남 그림 대작 사건의 기승전결을 살피면서 조영남을 변호한 미학 스캔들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은 비록 조국 사태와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서문엔 이번 사태와 관련된 진 교수의 관전평이 짤막하게 담겨 있습니다. 한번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 조영남 사건을 겪으면서 대중과 소통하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그로부터 어언 3년, 또다시 눈앞에서 권력이 언론과 대중을 동원해 연출하는 거대한 파국을 본다. 불의를 정의라 강변하는 저 거대한 집단의 맹목적인 힘 앞에서 완벽한 무력감을 느낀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진 교수는 자신들이 정의라고 믿는 것 앞에서 근거 없는 정의감과 광기로 똘똘 뭉친 군중의 무서움을 제대로 간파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옛날 중국 문화대혁명 시기의 홍위병처럼 말입니다. 괜히 지금 문재인 정부 지지자들을 홍위병에 빗대는 게 아닙니다. 자신들이 믿는 것만이 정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표현하는데 이만한 표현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진보 지식인들의 지적을 보면 지금 우리나라는 문재인 정부를 기점으로 대전환의 시점에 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완전히 두 편으로 나누어서 자신과 의견이 맞지 않은 사람들은 완전히 적으로 판단하고 배척하는 정치 문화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라도 이건 결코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이러한 편가르기 문화 때문에 완전히 병들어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좌파, 우파를 떠나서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지적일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라도 이런 문화에 대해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당장은 총선에서 승리한 것이 문제겠지만 이런 지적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고민해야 할 문제임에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에 달아주십시오.